안녕하세요. 유쌤입니다. 오늘 주제는 스트로크 향상을 위한 일곱 가지 조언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합니다. 자, 첫 번째는 스트로크 이후에 시선을 고정하자는 거거든요. 자, 우리 그 사람들의 신체 구조는 눈동자로 안 움직이면 얼굴을 절대 움직일 수 없죠. 또 얼굴을 못 움직이면 어깨는 당연히 못 움직이는 거고요. 그래서 그 자세를 고정할 수 있다는 거거든요. 자, 우리 쓰리쿠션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? 샷 이후에 브리지 유지하는 거 아닙니까? 그거 한번 잡자는 거예요. 바로 이 원리가 스트로크를 향상시킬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원리 중에 하나가 된다는 겁니다. 우리 동호인님들, 그 프로들 그 샷 이후에 그 눈동자를 한번 보세요. 눈동자에서 레이저가 나오지 않습니까? 그 다 이유가 있는 겁니다. 한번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. 네, 구장에 나가시면은 이 일직선 치기 연습을 좀 많이 하셔야 됩니다. 자, 이 연습을 통해서 시선을 고정하는 연습을 하시고요. 자, 두 번째는 브릿지를 고정하는 연습을 하시면 됩니다. 가장 중요한 연습이죠. 자, 세 번째는 그 노잉글리시 연습을 하시면서요. 내 자세에 어색한 곳이 없는지 이런 걸 자꾸 확인하셔야 됩니다. 그 다음에는 이제 사 레일 정도의 그 던져치기 연습을 좀 몇 차례 하셔가지고 어깨를 조금 푸시고 게임에 임하면은 조금 자신감이 좀 생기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되거든요. 자, 두 번째 드리고 싶은 조언은요, 그 팔로우와 관련된 겁니다. 사장님도 그 구장에 나가시면은 그 스트로크 연습을 많이 하시잖아요. 그때 이제 그 맹목적으로 하지 마시고 마치 내가 화살을 쏴놓고 그 화살을 쫓아가는 느낌, 이렇게 연습을 계속 반복해서 하시란 얘기입니다. 그 이유는 두 가지가 있죠. 첫 번째는 내 큐팁과 수구의 접촉 시간을 그 늘리는 그 연습 방법이 되고요. 두 번째는 이렇게 꾸준히 노력하시다 보면은 나도 모르게 큐의 비틀림 현상을 줄여나갈 수 있다는 겁니다. 예, 이렇게 제가 말씀드릴게요.
자, 예비 스트로크와 팔로우의 동작을 한번 봐주시죠. 굉장히 절도 있으면서 공을 치고 난 후에는 큐팁이 화살을 쫓아가는, 내 공의 뒤에 다소 쫓아가는 그런 느낌이죠. 그리고 이제 하박과 상박의 자연스러운 굽힘, 또 오른팔의 악력, 이런 걸 살펴보시면서 자꾸 사장님들이 구장에서 한번 이 모습을 자꾸 따라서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. 골프도 마찬가지입니다. 내가 좋아하는 선수가 있으면은 그 선수의 폼을 그대로 내가 이제 카피를 하는 거거든요. 이렇게까지 말씀드리고요. 세 번째 들려드릴 조언은요, 그 자연스러운 컨트롤로 급샷을 방지하자, 이제 이런 내용입니다. 자, 제가 이제 그 레슨 시간에 이제 그 이런 얘기를 많이 들려드려요. 자, 초보 운전자는 횡단보도에서 어떻습니까? 대부분 급하게 브레이크를 밟죠. 근데 베스트 드라이브는 자동차가 언제 서는지를 모르잖아요. 이 스트로크도 마찬가지 원리라는 겁니다. 마지막에 급브레이크를 잡는다는 건 내가 큐를 잡는다는 얘기거든요. 이거 하지 말자는 얘기죠. 이렇게 제가 말씀드리고요. 자, 네 번째 들려드릴 조언은요, 예비 스트로크와 관련된 그 준비 동작에 대해서 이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. 너무나도 중요한 부분이죠. 자, 예비 스트로크란 거는 본 스트로크를 위한 그 준비 동작이거든요. 근데 사실 그 중저점자 시절에는 이제 그런 이론들이 정립이 안 돼 있다 보니까 도대체 시선은 어디다 둬야 되는 건지, 또 스트로크는, 예비 스트로크는 몇 번을 해야 되는 건지, 이제 이게 이제 가늠이 안 되는 거죠. 제가 이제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, 자, 예비 스트로크란 거는 실제로 내가 일적구를 치는 듯한 행위를 육십 퍼센트, 칠십 퍼센트 하셔야 돼요. 내가 만약에 열을 치기 때문에 여섯 개, 일곱 개는 내 이미지가 일적구를 치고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. 그러다 내가 이제 부드럽게 칠 건지 아니면 빠르게 칠 건지 이게 이제 결정이 되면 큐만 앞으로 보태서 나가면 되는 거거든요. 제가 이제 그 주변 분들한테 이제 이런 그 말씀을 해드리면은 너무 좋다는 거예요. 이런 이론을 모르기, 모를 때에는 도대체 내가 시선을 어떻게 둬야 되는 건지 이런 전혀 가늠이 안 되는데 이거 대박이라는 거죠. 우리 그 동호인님들도 한번 이제 이런 이론을 가지고 한번 연습 한번 해보세요. 아마 스트로크가 굉장히 많이 편해지실 겁니다. 다섯 번째 조언은 브릿지에 대한 이야기 좀 해볼게요.
자, 먼저 견고하지 않은 브릿지를 먼저 살펴볼게요. 자, 첫 번째는 뭐 외형적으로는 아무런 문제가 없죠. 자, 동호인님들 실제로 한 육십 퍼센트 정도가 이제 이런 형태를 취하고 계시는데요. 굳이 이제 더 좋은 브릿지로 발전하려면은 이 후크 부분을 조금 더 견고하게 가져가자. 좀 더 안정적이고 파워 있는 볼을 구사하기 위해서는 뭐 이제 뒷페이지에 나오는 이제 그 후크를 한번 좀 봐주시고요. 자, 두 번째는 뭐 이렇게 바닥에 떠 있는 브릿지, 좀 안정감이 없죠. 이건 뭐 바로 고칠 수 있는 문제고요. 자, 세 번째는 아예 손가락으로 지탱을 하고 있습니다. 온몸에 얼마나 힘이 들어가겠어요. 예, 또 시정돼야 되고요. 자, 네 번째는 이제 후크 모양이 갖춰지지 않은 경우도 있죠. 예, 이런 것들은 조금 이제 견고한 볼을 치기에는 조금 이제 어려움이 좀 있을 겁니다. 여기까지 말씀드리고요. 자, 이번에는 그 좋은 브릿지의 어떤 그 모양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참고로 뭐 이 브릿지는 저희 그 박찬수 프로님의 어떤 브릿지 모양이고요. 자, 이 첫 번째 브릿지는 이 다섯 손가락이 모아진 브릿지죠. 요즘 이제 많이 유행하죠. 자, 이 브릿지의 어떤 그 장점이라고 하면은, 자, 수구를 무겁게 바닥에 차분하게 깔려다니는 이제 어떤 구질을 원할 때 이제 이 브릿지가 작용을 많이 해줍니다. 네, 참고해 주시고요. 두 번째는 제가 이제 후크에 대해서 이제 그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. 자, 이 후크는 이 브릿지 중에 또 핵심이거든요. 자, 이 후크의 역할이, 자, 힘도 모아주고요. 그 다음에 이제 큐의 어떤 흔들림도 방지하고 또 일직선 운동도 고정해주는 이제 그런 큰 역할을 하는 것이죠. 이제 그렇게 참고해 주시고요. 자, 세 번째는 옛날 이름으로 이제 그 삼발이 브릿지라고도 얘기하죠. 자, 이 브릿지의 어떤 특징은 수구를 가볍게 다룰 때 이제 많이 사용합니다. 그러니까 뭐 사고 치는 데는 굉장히 유리하겠죠. 네, 그렇게 참고해 주시고요. 자, 네 번째는 뭐 그냥 우리가 알고 있는 뭐 끌어치기, 하단 당점 사용하기, 이제 이럴 때 이제 사용하는 브릿지입니다. 아주 자세가 굉장히 낮죠. 자, 이런 브릿지들을 기억하셨다가 어떤 자신의 브릿지를 한번 조금 한번 비교해 볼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박찬수 프로님과 저는 분당 오리역 수당구장에 있습니다. 감사드리고요. 자, 여섯 번째 그 조언은요. 자, 예비 스트로크와 본 스트로크의 어떤 그 관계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
자, 예비 스트로크란 거는 본 스트로크를 위한 그 준비 동작이거든요. 근데 이제 그 중저점자 시절에는 아무래도 이제 이런 의미를 잘 모르시기 때문에 그냥 뭐 내 수구에다 대고 큐만 일직선으로 그냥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이제 사례가 많죠. 근데 이걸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, 자, 예비 스트로크란 거는 내가 그 본 스트로크의 어떤 한 육십 퍼센트, 칠십 퍼센트 정도를 내가 치겠다는, 내 큐 끝으로 일적구를 치겠다는 그 행위를 자꾸 이렇게 하셔야 돼요. 그러다 뭐 내가 예를 들어서 부드럽게 칠 것인지 아니면 빠르게 칠 것인지 이제 그걸 결정한 다음에 이제 나머지 이십 퍼센트, 삼십 퍼센트를 보태서 큐만 앞으로 내보내면 되는 거거든요. 자, 실제로 그 일류 선수들은요, 그 예비 스트로크의 어떤 동작과 횟수를 통해서 또 아니면 그 리듬을 통해서 내가 본 스트로크에 대한 그 준비 동작을 완벽하게 예비 스트로크에서 한다는 거, 거거든요. 그래서 동호인님들이 자, 이런 그 내용을 한 번씩 들으셨을 때 한번 자기네 어떤 예비 스트로크를 한번 체크해보는 이제 그런 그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굉장히 중요한 그 말씀을 드렸고요. 자, 영상 함께 보시죠. 자, 그 예비 스트로크를 하면서 내 큐 끝이 마치 그 일적구를 치는 듯한, 네? 그 이미지가 완전히 일적구를 치는 듯한 어떤 그런 확실한 그 액션을 하고 있잖아요. 자, 이런 부분들을 동호인님들이 잘 기억하셨다가 정말 예비 스트로크가 그냥 하는 게 아니고 어떤 그 이미지를 확실히 갖고 해야 된다는 그런 그 생각을 좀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요. 네, 유쌤당구 뒤편에는요, 그 쓰리쿠션의 보약이 될 수 있는 그 귀중한 그 조언 코너를 항상 마련해 놓고 있거든요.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일곱 번째로 들려드릴 조언은 우리가 이 엎드렸을 때 팔의 각도를 팔십오 도 정도를 유지하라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이게 팔십오 도로 유지하게 되면은 이 팔로우가 굉장히 용이해져요. 그리고 팔이 굽혀 있는 상태에서 이 아무래도 큐가 나가다 보니까 큐팁과 어떤 그 수구의 접촉 시간이 길게 가질 수가 있죠. 그래서 이제 그 구질이 좋아지는 거거든요. 사실 이 스트로크란 거는 구십오 도에서 팔십오 도로 접히는 그 순간, 그 진자 운동이 되는 그 순간에 힘이 대부분 나오는 거거든요. 근데 이제 잘못 알고 있는 분들은 뭐 죽을 때까지 채는 길게 잡아야지 힘이 세진다고 생각하는 분들도 있겠죠. 골프도 장타 치는 사람들은 그리 멀리 안 잡습니다. 네.
또 자세도 마찬가지예요. 자세를 컴팩트하게 한 사람들이 공을 잘 치는 걸 아마 주변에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. 아무래도 정확도가 있겠죠. 그렇다고 해서 컴팩트하다 그래서 거리가 배팅이 잘 안 되고 이게 반대라는 거예요. 예를 들어서 브릿지만 보더라도 우리나라의 뭐 탑 선수들, 그 김행직 선수나 뭐 자네티 선수 같은 분들 브리지 길이 제가 보기에는 이십 센티미터 안 되죠. 뭐 한 십칠, 십팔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잡고 치는데 하나도 손색 없죠. 배팅 좋고 온갖 기술 다 들어가고. 네. 그 사장님들이 그 빌리어드 티비나 유튜브를 보시면서 왜 저분들의 엎드렸을 때 그 팔이 약간 구십 도보다 더 구부러져 있는지 이걸 한번 생각해 보자는 거죠. 네. 네. 그럼 답이 저절로 나오지 않을까요? 네. 이 동작은 그 하박과 상박의 각도를 팔십오 도로 유지하기 위해서 가까이 다가가서 그 왼팔을 뻗은 모습이거든요. 가까이 다가가서 왼팔을 뻗으시면은 팔십오 도로 유지가 됩니다. 큐도 수평샷이 유지가 되고요. 자, 이 모습을 이제 보시면서 기억하셨다가 한번 연습 한번 해보시길 바라고요. 유쌤당구 티비는 그 일주일에 이 회 정도 그 업로드할 예정이고요. 유튜브 검색란에 유쌤당구 이렇게 한번 쳐놓으시면은 저희 자료를 언제든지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앞으로 많은 성원 부탁드리고요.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 그 좋은 시간에는 스트로크에 힘을 실어주는 원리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. 자, 우리가 스포츠에서 예를 들어서 활이나 양궁을 쏠 때 어떻습니까? 마지막에 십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당기지 않습니까? 그걸로 거리가 나가는 거 맞죠? 근데 골프는 어떻습니까? 골프에는 그 백스윙 뒤에 마지막에 코킹이라는 절차가 있어요. 왼손목을 이렇게 꺾어주는 거예요. 그 말하자면 활에서 이제 마지막에 당겨주는 거나 마찬가지 역할이죠. 그 코킹한 다음에 다시 그걸 풀면은 이제 그때 이제 태엽처럼 풀리면서 이제 채가 이제 튕겨나가면서 공을 치는 거죠. 근데 당구에도 이제 그런 절차가 있다는 거예요. 당구에서는 바로 그 마지막 백스윙을 크게 하는 게 스트로크에 힘을 실어주는 그 원리가 된다. 그러니까 이 부분을 사장님들이 마지막 백스윙을 끝까지 뽑아주는 게 얼마나 중요한가를 이번 기회를 통해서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하는 그런 마음이네요. 네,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벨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